야야야, he says sorry to me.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으면 다 모였다, 사람들. 아, 반갑습니다. 또시입니다. 오토바이 반납하러 왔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계시네. 빨리 반납하고 가야 되는데. 빠밤빰. 흔한 엘라의 아침. 저는 이제 또 걸으러 갑니다. 피코 트레일. 저번에 누와라 엘리야에서 걸었던 그 제주도 올레길 같은 코스가 여기 엘라에 5개 있거든요. 거기를 오늘 걸으려고 합니다. 저기가 엘라 여기거든요. 철길을 따라가더라고요. 철길 따라 걷는 코스입니다. 여기 기차가 천천히 달려가지고 캔디에서 누와라 엘리야 가는 길에 보니까 철도길로 사람들 많이 걷더라고요. 아, 벌써 숨차노. 그래서 이번 코스는 철길 따라서 조금 걷는 코스입니다. 낭만 뒤진다. 저도 이번 세계여행 주 목적이 거의 트레킹이거든요. 트레킹하면서 자연 경치 보는 거? 저기 나중에 중앙아시아나 아니면 뭐 네팔, 동유럽, 그리고 순례자 순례자의 뭐 그 길, 남미 쪽 가서 트레킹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미리미리 좀 체력을 만들어 놓고, 맨날 서핑만 하다 보니까 상체만 단단해져가지고 지금 하체 단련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첫 번째 코스는 3시간 쭉쭉쭉 가봅시다. 금방 기차 소리 온다고 들렸거든요. 금방 빵 했습니다. 빵 온다. 어디서 오노? 이거 기차 지나갈 때 여기 소리 들으면 들린다 했는데 안 들리는데? 아닌가? 빵 했는데? 어, 온다. 온다 빨리. 쭈쭈쭈쭈쭈. 여기 앞에 친구들은 엘라 락을 간다고 하네요. 따라가야겠다. 이게 지도가 보기가 어려워요. 자세하게 안 나와 있어가지고. 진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유치원 때 철도에서 많이 놀았는데 지금 이렇게 걸으니까 딱 옛날 생각납니다. 진짜 화명역 뒤에서 많이 놀았는데, 낙동강 쪽에서. 여기 애들도 그렇게 놀란가?
그래서 뭐하노? <laughs> 아, 드디어 나왔다. 이거 올레길 표시. 와, 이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오면은 후달리겠다. 짠짠. 여기 있네. 저 표시를 너무 꽁꽁 숨겨놨다. 내가 페인트 들고 와가지고 칠해주고 싶다, 이정표를. 여기 있는 빨래터인가 봐.
Where are you going?
Pekoe Trail.
Huh?
Pekoe Trail.
Pekoe Trail.
야.
This Pekoe Trail.
아, 오케이, thank you.
Yeah.
저 낭떨어진 폭포인가?
Waterfall here.
아, no, 저 Pekoe Trail. <laughs>
You guys here? Waterfall.
아, 절로 가도 폭포를 볼 수 있대. 와, 여기는 진짜 그 주민 여기 사시는 분들 도움 없으면 길 잃겠다. 이정표가 너무 너무 안 나와 있어요. 미친다, 미쳐. 금방도 길 잘못 들었는데 아줌마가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라고 일로 가라고 하시대요. 아, 이 길 어렵다. 와이야. 아, 이쁘다. 진짜 약간 그 누와라 엘리야랑은 다른 느낌입니다. 누와라 엘리야 거기는 완전 홍차밭을 걷는 거였으면 여기는 이거 다 헤치고 가야 되고. 이게 맞겠지? 어우. 잠자리다. 아씨, 길 이거 맞냐고. 폭포인가봐요. 아까 아줌마가 말했던. 아, 근데 길이 여긴지 저긴지를 모르겠네. 아까 거기로 돌아가가지고 이정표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약간 퀘스트 같다, 퀘스트. 게임하는 것 같다. 보통 이런데 이정표가 숨겨져 있어야 되는데 이정표가 안 보이거든요? 그럼 내 감을 믿고 여기다. 길이 없다, 길이 없어. 또 갈래길이거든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지금 똑같이 길을 잃었습니다. I think just go up. Thank you, mom. I don't know. <laughs> I just go. <laughs> 맞겠지? 그래, 어차피 남는 게 체력이고 남는 게 시간이다. 그래, 옛날에 어디서 봤는데 산에서 길을 잃으면 무조건 정상으로 가라는 말이 있었거든. 아, 저기가 거기구나. 리틀 아담스 피크. 반대편에서 본 산이 이 산이었어. 와, 그래, 홍차밭 안 나오면 섭섭할 뻔했다, 스리랑카인데. 아저씨가 엘라록은 절로 가는 거래요. 이렇게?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 이거 나무가 아픈데? 와, 이 홍차나무 억세다.
냄새 안 나는데? They are also going to Ella Rock. This side is going to jungle. How about this way?
This jungle, this side.
아, 이거, 응?
Eat it, eat it.
아싸!
Yeah.
여기 너무 쓴데? That way is the jungle. Ella Rock is this way. Hello, mom. Hello.
Money, money, money,
Money? Oh, I don't have the wallet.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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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Wallet no. Wallet no.
Video, video, video,
어. No video?
video, video.
Thank you. 응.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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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I no 없어. 없어. I didn't bring the. Just follow them. Okay, thank you. 돈 달라고 하시네. 역시 과한 호의는 바라는 게 있어. 오늘도 배았다. 드디어 이정표를 만났습니다. 보고 싶었다. 지금 여기 코스가 엘라락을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사람들이 엘라락을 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올라가는 거 가파릅니다. 와, 힘들어. 진짜 이번 코스는 약간 등산? 진짜 빡세다. 빡세다, 빡세. 다 왔나? 다 왔나? 이게 피코 트레일 가는 길이고, 이게 엘라락 가는 길이고, 일단 view 한번 보고 다시 피코 트레일로 내려갈게요. 근데 엘라락도 나름 유명한 포인트인가 봐요. 사람들 되게 많이 온다. 아, 저기 입장료 받네. 외국인 830. 열 몇 배 차이 나네. 저는 여기 안 가겠습니다. 저는 원래 목적이 엘라락이 아니고 <laughs> 자네. 어차피 올라오는 내내 풍경이 비쌀 것 같아요. 엘라 역에서 여기까지 딱 1시간 반 걸렸거든요. 얼마 안 걸리긴 했다. 다시 반대로 내려가자. 여기 마크 따라서 쭉쭉쭉 내려가면 됩니다. 나 일로 가고 싶은데. 아, 내려가라 하네. 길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의심이 됩니다. 이제 머리가 길어져가지고 이렇게 묶어집니다. 와, 근데 진짜 머리 기니까 너무 더워요, 여기가. 하, 여자애들 많이 덥겠는데. 전 다시 그냥 일로 쭉 내려갈게요. 이거 이정표 같지 않습니다. 이정표 맞는데? 맞네, 일로 가는 거. 생각해보면 진짜 올레길은 잘 만들었다, 이정표를. 길 잃을 일이 없는데.
곰 나오는 거 아이가? 씨발 무서워 죽겠네. 진짜 여기도 이정표가 너무 없다. 지금 세 갈래 길이거든요. 제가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 이렇게 금방 기차 소리가 이쪽에서 들렸으니까 그러면 일로겠지? 오늘 걷는 길은 딱히 재미는 없어요. 사람도 많이 안 지나다니고 이런 자연 보면서 무념무상하게 걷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피코 트레일을 많이 안 하는가 봐요. 별로 안 유명한가? 지금 가다 보니까 여기 인가도 나오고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근데 마크가 없다. 길을 잘못 들었나 보다. 그래도 그냥 간다. 한 2시간 반 걸었거든요. 생각보다 거리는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면 그 히말라야 대비 ABC 트레킹 잘했어. 야, 버스 정류장 어딨냐? 멍멍아, 멍멍. 버스 정류장 있어. 버스 정류장. 어이? 버스 어디서 타야 되노? 저기요? 아, 미안. 아, 미안. 아따, 아따, 아따. 여기서 4km를 더 걸어가야지 버스 정류장이 있다고 하네요. 4km면 딱 1시간 걸어가면 되네. 1시간 not bad. 저기 드디어 마트 보인다. 와, 콜라. 나 콜라가 너무 먹고 싶다. 콜라, 콜라. 시원한 콜라가 없다고 하네요. 까비. 시원한 콜라가 아니면 마실 이유가 없는데. 저기 앞에 하나 더 있거든요. Hello. You have a cool? No cool. Okay, thank you. 저기 오네.
සමාව ගන්න කියන්නේ. බයයි. බයයිලු බයයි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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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says sorry to me. 야, not your mom.
බය වෙන්නේ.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සමාව ගන්න. සමාව ගන්න ආයි කරන්නේ නැහැ කියලා. එන්න.
Never, never don't throw the stone someone. And never don't throw.
I am sorry කියලා කියන්න වැඳලා එතකොට ඇති බබ.
사과 절대 안 하네. 와, 사과를 절대 안 합니다.
නදුන්කෝ සෝරි කියන්න.
쟤는 또 왜 우노? Why he is crying? Your older brother?
Brother, brother.
Brother?
Brother.
응. 지금 난리 났으면 다 모였다, 사람들.
අම්මා බේරගනි ඔයා මේ. ඔව් ඔයා කියලා යන්න.
오케이? 오케이. <laughs> Hey, don't cry.
ඔයා very sorry.
Okay, bye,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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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ye. Bye. 와, 진짜 난장판이다, 난장판.
아, 또 성격 욱해가지고 아, 씨, 참았어야 되는데. 아니, 지나가는데 애들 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먼저 인사를 해가지고 저도 그냥 hello 했는데, 그래서 애들 지나쳐서 가고 있는데 한 애가 돌을 던졌어요. 조그만 거. 근데 거기서 갑자기 이제 빡이 딱 쳐가지고 애 쫓아가서 도망가길래 잡고 바로 엄마한테 가서 얘기했는데 이제 주위 사람들이 다 몰려드는 상황. 근데 이제 어머니는 죄송하다고 하는데 이제 애가 나중에 또 혹시나 또 저런 짓 하면 안 되니까 좀 경각심 주려고 했는데 바로 울어푸네. 스리랑카 사람들은 착해. 항상 애들이 약간 문제인 것 같아. 막 주위에 어르신들 나와가지고 애한테 사과라고 막 미안하다고 하시는데 확실히 스리랑카 사람들은 진짜 착해요. 애들이 문제다, 애들이 문제. 근데 아마 이번 일 계기로 쟤도 좀 정신 차렸을 거예요. 진짜 제가 카메라를 좀 늦게 켰는데 저 상황이 한 십몇 분? 십몇 분 있었어요. 드디어 역 나왔다, 역. 저는 그냥 여기까지 온 거 그냥 엘라까지 걸어갈게요. 딱히 얼마 안 걸릴 것 같긴 하거든요. 1시간? 절로 쓱 걸어가야겠다. Hello, papa. 아, do you have a cool? Cool Coke? Cool.
Cool.
응.
Water.
예, cool Coke.
Coke.
응.
Yes.
지금 벌써 5시간 걸었어요. 16km? 이제 한 2km만 더 걸어가면 됩니다. 와, 진짜 5시간 만에 먹는 탄산. 진짜 미친 맛이다. 와. 아니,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앞으로 다른 나라 가면은 좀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스리랑카 사람들이 착해서 이렇게 미안하다고 해주는 거지. 다른 나라 갔을 때는 내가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어제 그 같이 동행한 형님이 말해줬거든요. 형님은 무조건 그냥 참았대요. 혹시 싸우고 뭐 하면은 무조건 우리가 불리하니까 무조건 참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나도 이제 좀 참아야겠다. 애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애 보니까 약간 조카 보는 것 같아가지고 아, 우는데 좀 미안하더라고요. 아, 원래 빡치면 염주 돌려야 되는데 염주를 다 잃어버려가지고 염주를 하나 사야 되나? 숙소 도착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체크아웃하고 그 바로 옆에 싼방 private room 있더라고요. 그래서 2박은 거기서 지냅니다. 아마 이틀 동안은 계속 편집만 하고 그리고 아마 좀 쉬다가 다음 도시로 넘어갈 것 같아요. 하, 오늘 얼마 걸었노? 18km 걸었습니다. 적당히 걸었네. 그러면 저는 이제 들어가서 씻고 좀 쉬고 편집이나 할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뿅.